그리고 선곡이 오늘 선곡을 하셨다고 말씀을 하셨잖아요. 그래서 조금 예 긴장을 하신 것 같습니다. 아, 다음 참가번호 여덟 번째입니다. 이 경찰 경호학과 이현진 외 두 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 네. 아, 사람 나올 때 원래 박수 안 치는 거군요. <laughs> 그래요. 네. <laughs> 자, 인사 한번 인사 한번 하시죠. 네. 노래하시는 분들 이쪽으로 오세요. 일단 이쪽으로 오세요. 이쪽으로 오세요. 저쪽 예, 저쪽 뒤에도 이쪽으로 오세요. 가운데 쪽으로 조금만 오십시오. 가운데 쪽으로. 일단 인사를 하고 시작하셔야 되니까. 네. 아, 아 아까 그분이시구나 이분은. 아, 인사 본인 본인 소개 한번 해주세요.
반갑습니다. 경찰 경호과 유일정입니다.
네, 몇 학번이시고?
일, 이 학번이요.
일, 이 학번이시고 본인 소개.
안녕하십니까. 경찰 경호행정학과 공팔 학번 이현진입니다.
네, 본인 소개.
경찰 경호행정학과 일일학번 이다연입니다.
네, 진짜 여자분 맞으시는 거죠?
맞아요.
아, 진짜 여자분이신 거죠?
<laughs>
예, 믿을 수가 없어서. 예, 본인 소개.
예, 공팔 학번 품절남 엄성빈입니다.
아, 품절남? 품절남은 무슨 뜻입니까?
예, 이미 여자친구가 있다.
아, 여자친구가 있다는? 예, 저는 결혼하신 줄 알았네요. 아, 결혼, 교제, 잠깐만요. 교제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? 교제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?
지금 백육십사.
백육십사 일. 예, 삼백 일 안에 깨집니다. 이런 사람들은. 예, 여자친구 어디 있어요?
지금 저 스탠드에서 보고 있어요.
아, 스탠드에. 어디 계세요? 여자친구 어디 계세요? 어디 계세요? 에, 아, 저쪽에 혼자? 예, 진짜 창피하겠다. <laughs> 본인 소개 한번 해주세요.
예, 반갑습니다. 일, 이 학번 배재현이랍니다.
예, 무슨 집안에 우환 없으시죠? 표정이 이렇게 어두워서.
<laughs> 아닙니다.
예, 뭐 집안에 우환 있거나 이런 건 아니시죠? 예, 알겠습니다. 마이크 전해주시고. 자, 오늘 어떤 노래 준비하셨습니까?
이정 하동균의 기다릴게 준비했습니다.
어우, 그래요. 옆에 뒤에 뒤에 두 분은 뭐 하시는 분들이신 거죠? 아, 경호원.
예, 단무지입니다.
예, 알겠습니다. 자, 어떤 어떤 퍼포먼스가 또 진행이 될지 박수 한번 주십시오. 네, 박수 한번 주세요.
한 걸음 걸어가죠. 네 모습 눈물에 가리죠. 내 눈물 밟으며 가까이 가까이 다가오는 너.
초라한 네 모습이 내 마음 아프게 겁나 숨죽여서 나 울고 있죠. 꿈꾸는 듯 아름다운 내 사랑 점점 멀어지죠. 난 네가 없는 이 세상엔 시간에 혼자 살아 사는 게 사는 것이 아니라도 늘 그 자리에 눈 감는 날까지 나 영원히
너를 기다릴게. 지우려 애를 써도 가슴에 네가 매일 얹혀서 너를 계속 나 찾아가죠. 내 사랑이 짐이 될까 두렵죠. 못난 내가 밉죠.
난 네가 없는 이 세상에 시간에 혼자 살아 사는 게 사는 것이 아니라도 늘 그 자리에 눈 감는 날까지 나 영원히 난 네가 없는 이 세상에 시간에 혼자 살아 매일 널 기다리다 지쳐가도
끝내 내게 나 못한 말 울음부터 나왔던 말 널 사랑한다 사랑한다 끝내 못한 말
난 네가 없는 이 세상에 시간에 추억에 살아도 사는 것이 아니라도 그 자리에 눈 감는 날까지 나 영원히
너만 사랑할게.
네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뒤에 두 분은 뭐 하시는지 모르겠네요. 예. 자, 여자친구랑 예, 예쁜 데이트 하세요. 예, 콘서트 상품권 선물로 드리겠습니다.